안녕하세요. 실비아네 텃밭입니다. 날씨가 요즘처럼 추울 때 돼지등뼈, 뼈다귀, 해장국이 가끔 먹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어, 여기 보시면 살이 많죠? 생물이고요. 냉동보다는 생물이 훨씬 더 맛있습니다. 그리고 살도 넉넉하게 많이 있는 걸로 사와야 먹을 게 있습니다. 핏물을 어느 정도 다 뺀 다음 끓일 겁니다. 씻어서 건조한 시래기와 우거지입니다. 반천만 불렸습니다. 여기에는 보시면 조금 전에 들기름을 듬뿍 넣었습니다. 한 요 밥숟가락으로 세 스푼 정도 넣었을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고춧가루, 그리고 요건 붉은 고춧가루, 요거는 그 어중간한 고춧가루, 고추 있잖아요. 그, 어, 붉지도 않고 완전 파랗지도 않고 그런 고춧가루입니다. 좀 매워요. 그거 하고, 어, 그리고 된장, 요 보시면 된장이 좀 넉넉하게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요거를 무칠 거예요. 우거지랑 무시래기 건조한 거, 어, 요거는 어, 배추잎은 우거지라 그러고 무는 시래기라 그러잖아요. 요걸 다 제가 깨끗이 씻어서 삶아서 건조기에 건조한 겁니다. 물에 불렸더니 지금, 어, 반 정도 불었습니다. 그 정도로 해서 요거를, 어, 뼈다귀 해장국을 끓이려고 합니다. 장시간 끓여야 되기 때문에, 어, 요거를 완전히 불리지 않고 반천만 불렸습니다. 먹을 때도 툭 풀어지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반만 불려서 이렇게 무쳐서, 어, 뼈다귀가 어느 정도 좀 반천, 반 정도 좀 이렇게 푹 끓여지면은 요거를 같이 넣을 거예요. 된장과 들기름이 고소해서 맛있어서 냄새가 아주 좋네요.
마늘과 다른 부재료는 끓을 때 요거 넣고 어, 어느 정도 끓이고 나서 넣, 넣겠습니다. 등뼈가 반 정도 익었을 때 우거지를 넣고 이렇게 끓여주는데요. 포인트는 너무 오래 끓여도 요 등뼈가 맛이 없습니다. 고기가 풀어지고, 그래서 저는 분리하기 좋을 정도로만 끓여주고 있습니다. 국물도 구수하고 고기도 고소하니 맛있습니다.